오늘은 창세기 21장 22에서 34절까지의 말씀으로 아비멜렉과 이제 언약을 맺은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우리는 브엘세바에서 이루어진 아비멜렉과의 언약을 통해 네 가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자, 첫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 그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 그랄 왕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아브라함을 이제 찾아와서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한 하나님을 분명 아비멜렉은 보았던 거예요. 앞서 우리 창세기 20장에서 이 그랄 땅에 거하게 될 때에 아브라함이 아내를 누이라고, 그죠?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면서 그러면서 오히려 아비멜렉을 곤경에 처하게끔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꿈에 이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여러 가지 아비멜렉에게 너 이러면 이제 네 가정과 너와 네 가문을 풍지박살 낸다는 거예요. 다 반드시 죽게 만든다는 거예요. 20장 7절 말씀 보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게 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분명한 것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보았죠. 근데 그 잠깐 목숨을 모면하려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진정 살아가는 모습을 또 지켜보았겠지요. 그리고 20장 15절에 보았듯이 내가 보기 좋은 곳으로 다 거하라. 중요한 건 그랄 땅의 왕인데 이방인이잖아요, 아브라함은. 근데 아브라함이 거할 수 있도록 그 배려를 해주면서 또 이제 이렇게 살아오는 모습들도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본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 동맹관계를 맺고자, 아브라함 저자가 하나님의 사람이니 하나님과 사람과 가까이 하게 되면 내게도 복이 있을 것이다라는, 그렇죠? 내게도 평강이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겠죠. 그래서 아비멜렉은 그렇게 동맹관계를 갖고 맺고자 아브라함을 찾아온 겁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써 점점 더 창성해 가고 있는 모습을 보았을 거예요. 아브라함이 강한 자임을 깨달았을 겁니다. 그리고 그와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고자 함을 깨닫고 군대 장관, 그렇죠? 예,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지금 찾아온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삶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방인에게 보여주었던 거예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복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던 겁니다. 그 때문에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일반 사람이나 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지도자로서 여겨 직접 찾아와 조약을 맺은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해야 합니다. 예, 이를 위하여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데 이를 위하여 덕이 되고 본이 될 뿐만 아니라 이웃 사람들에게 분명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러한 삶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둘째, 우리는 세상을 피하지 말고 적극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비멜렉이 동맹관계를 맺고자 할 때 아브라함은 정말 지혜롭게 그렇게 협상을 제안합니다. 좀 행정가예요. 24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내가 맹세하리라 라고 하면서 아브라함의 종들이, 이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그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서 얘기를 합니다. 어찌 보면 좀 불편한 얘기 될 수 있을 텐데요. 그렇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의 영토 안에서 살면서, 그러니까 아비멜렉의 땅에서 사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영토에 사는 것이 아니라 아비멜렉의 그랄 땅 거기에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종들이, 바로 아비멜렉의 종들이 텃세를 부리며 자신들의 우물을, 바로 아브라함의 우물을 강제로 빼앗은 일을 당하면서도 지금까지 참아왔지만 동맹관계를 맺게 된 마당에서 자, 이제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려고 항의를 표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은 이 제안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남의 땅에 살기 때문에 참아왔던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그런 문제들에 대하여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위치가 되자 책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비멜렉은 아직 모르는 일이었는데 이제야 들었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또 하나의 계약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성도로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분리된 자임을 우리가 말하는 것이 바로 성도라는 거예요. 거룩할 성자 무리도예요. 거룩한 무리다라는 거예요. 이는 세상과 분리적인, 바로 물리적인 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단순히 세상과 분리된 것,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살지만, 우리가 세상을 떠날 수 없어요. 세상에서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지고 있는 이 정체성을 잃지 않는 삶을 우리가 성도의 삶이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세상과 더불어 살면서 때로는 동맹관계도 맺어야 합니다. 예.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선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피하는 게 능선이 아니에요. 피하는 게, 그게 방법이 아닙니다. 그 안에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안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우리 맡겨주신 선한 사명을 감당해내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에서 피하는 삶이 아니라 세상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같이 우리가 이리 가운데 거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담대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습니다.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셋째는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에게 동맹 체결을 확정하는 그 의미로 양과 소를 선물로 그렇게 줍니다. 고대 근동에 있어서 국가나 개인 간의 선물을 수납하는 것은 화친을, 거절은 불화와 전쟁을 의미하는 행위였던 겁니다. 하지만 지금 화친을 맺고자 하는 쪽은 그랄왕 바로 아비멜렉 쪽이에요. 아브라함이 지금 아쉬운 입장이었는데 이제 입장이 바뀐 겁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땅이 아니라 가나안 땅, 하나님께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 아니라 바로 블레셋 쪽 땅, 그랄 땅, 이거 바로 아비멜렉의 땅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아쉬운 쪽은 바로 아브라함 쪽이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그렇게 이 창성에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았기 때문에 아비멜렉이 먼저 지금 협상을 제안해 온 거거든요. 그런데 27절에 보십시오. 오늘 보면 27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자기 재물을 아비멜렉에게 주고 있어요. 그리고 계약이 끝난 후에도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은 28절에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또 떼어서 아비멜렉에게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때 아비멜렉이 궁금해합니다. 아니, 협상을 위해서 나에게 선물을 준 것도 감사한데 또다시 일곱 암양 새끼를 떼는 것은 뭐냐? 라고, 일곱 암양 새끼가 무엇냐? 라고 묻습니다. 이 암양 새끼 일곱은 아브라함이 이 우물을 판 증거로 받아달라 라고 말합니다. 즉, 분쟁 상태에 있는 우물의 소유권을 확실히 하기 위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아비멜렉에게 제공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마지막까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직한 마음으로, 정직한 믿음으로 최선을 다한 겁니다. 이것은 그저 재물을 뇌물이나 잘 보이려고 어떻게 아첨하기 위해서 주는 것만은 아니었어요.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베푼 친절에 대한 감사의 표였죠. 지금 오갈 데 없고 살 곳 없는 이 땅. 그런데 아비멜렉은 먼저 그리고 특히나 아브라함 때문에 공격에 처하게 됐잖아요. 하나님이 자기를 죽인다고까지.
거짓을 하지 않았으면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텐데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면서 그 누이로 속인 사라를 품으려고 하다가 큰일 날 뻔했잖아요. 그런데 불구하고 아브라함한테 내 앞에 있는 땅 어디든지 거하든지 네 마음대로 살아라라고 그렇게 편의를 제공해 주었잖아요. 그에 대한 어떻게 보면 감사의 표를 아브라함은 잊지 않았던 겁니다. 그 베푼 친절에 대한 감사의 표였던 거죠. 또한 그들 사이에 두터운 우정이 증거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나아가 암양새끼 7의 소유권을, 7으로 소유권을 확실히 한 거죠. 암양새끼 7을 아비멜렉에게 주면서 이 우물에 대한 소유권을 분명히 한 겁니다. 옳고 그름을 따져 원리 원칙대로 이를 처리함과 동시에 이를 깔끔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제물로서 먼저 선을 베푼 거예요. 예, 선심 쓴 거죠. 먼저 선을 베푼 거예요. 사람들은 자신들의 욕구를 먼저 충족시키기 위해서 애쓰지만, 사람들 그렇잖아요. 자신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는데 그렇게 애를 가진 그 노력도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신의 오히려 호주머니를 먼저 챙기는 것이 아니라 먼저 베품을 했던 거죠. 베풀었던 거예요. 지금껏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런 모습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왕은요, 백성의 필요를 채워주는 자예요. 좀 부족한 삶이라도 움켜쥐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불편하고 똑같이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누려고 하는 넉넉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왕 같은 제사장 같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예, 제사장은요, 대신 일을 또한 감당하는 자입니다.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서로의 부족한 것을 함께 도우려고 하는, 합력하여 뭘 이룬다? 선을 이루는 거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려 하는 그런 자들이 바로 하나님 세워주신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예, 둘 다 자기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 직임이 아니라 희생하고 헌신하는 직임이라는 거예요. 서로의 욕구만을 충족하는 것만이 아니라 정말로 희생을 각오할 줄 아는 그런 자라는 거죠. 필요할 때 공급해 주의하고 주어야 하고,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을 때 또 도와줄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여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따뜻한 마음, 여유 있는 마음, 아량과 포용력으로서 세상을 품어주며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을 위한 사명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에게 주어주신 복음을 위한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그 정체성을 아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죠.
넷째, 우리는 예배를 삶의 우선순위로 삼아야 됩니다. 우리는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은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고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블레셋 사람으로 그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 33절을 체크하시고 보십시오. 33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뭘 심었습니까? 에셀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영원하신 뭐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어요. 나무를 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기 나무를 심는 그 이유는 언약이 계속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인 거예요. 때로는 돌을 세우기도 합니다. 돌을 세우거나 나무를 심거나 이런 행위는 바로 언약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 이 언약이기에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것은 또한 하나님께 찬양과 예배를 드렸다라는 뜻입니다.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한 거예요. 여러분, 찬송, 이 찬양이라는 것 세상 노래와 구분됩니다. 세상 노래는 인간적인 감정들과 그저 여러 가지 기쁨, 이것을 노래하는 것은 끝나지만 찬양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경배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이게 바로 찬양이고, 찬송으로 가는 것은 나와 하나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신앙 고백이요, 진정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경배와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디를 가든지 예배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디를 가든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렇습니다. 항상 예배를 귀히 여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는 비록 이방왕 아비멜렉과 맺은 인간적인 언약, 그렇게 볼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그 언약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다. 이 언약의 주관자이신 것은 하나님이다. 물론 아브라함이 언약을 체결하려고 했다 한다면 아브라함은 반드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물으며 그렇게 아비멜렉과 언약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이 먼저 그렇게 다가왔었거든요. 그리고 이 언약이 체결된 이후에 아브라함은 반드시 하나님께 예배했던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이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한 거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 예배는 근본이고 본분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흥망성쇠도요. 이스라엘의 흥망성쇠도 바로 예배였습니다. 누구를 어떻게 예배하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구원의 문제도 예배의 문제입니다. 예, 참 구원은 바로 예배의 회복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 전쟁도, 영적인 전쟁도 바로 예배의 문제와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영적인 우리 삶 가운데 살아가면서 수많은 악한 영들의 공격을 받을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뭐냐? 그것을 바라기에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기 처음 첫 시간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코람되어 믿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의 결단한 여러분들과 하나님은 함께 하실 것이고요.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보면서 너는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인정했던 것처럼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이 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세상 많은 사람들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야, 그렇지, 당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군요 라고 인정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여러분 인생의 중심에 두시기를 간절히 빌고 축원합니다. 뜨뜻미지근한 신앙이었단다면 먼저 예배를 회복시키시기 바랍니다. 특히 코로나 뒤로 숨지 마시고, 코로나 뒤로 잠시 예배가 멈춰지긴 했지만은 아니요, 삶 가운데서는 가장 최선을 다한 예배자들이 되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항상 강조합니다. 예배가 삶이 될 것이고요, 삶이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새벽, 이 시간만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었으니 이 하루 동안에 모든 일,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믿음의 길을 걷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의 현장, 삶의 현장에서 정직한 믿음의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희생, 어떤 값을 치르더라도 반드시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권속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진목교회도 이제 예배가 회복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하나님 관계뿐만 아니라 여러분 뜨뜻미지근한 신앙들, 믿음 연약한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특히 우리 진목교회 예배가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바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빕니다. 또한 성전에서 예배하지 못하는 성도들도 반드시 이 말씀, 이 녹음되어진 이 말씀과 함께하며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반드시 명심하십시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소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선한 영향을 끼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오늘 하루도 주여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것을 분명히 보고 아버지 저들도 우리와 함께 예수 믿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세상을 피하지 말고 적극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에 우리가 두려워할 것도 없습니다. 아버지, 코로나 뒤로 숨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믿음으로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할렐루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러나 세상 앞에 당당하게 하소서. 우리는 하나님께 세워주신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꿀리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얄팍한 지식과 방법들 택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의 사명을 가지고 아버지여 그 능력 가지고 오늘 하루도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여 예배자라는 것을 우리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것은 아버지와 예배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분명 우리가 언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는 현장 가운데 있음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떤 희생과 어떤 것을 치르더라도 반드시 예배가 회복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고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진목교회 성도들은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을 사모하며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소서. 오늘도 주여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안에 선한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